안녕하세요. 서핑아재입니다. 퇴직한 지 2개월이 되어갑니다. 날씨가 추워 서핑을 하지 못하고 있지만 골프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골프에서 롱아이언을 잘 치는 것이 중요하더군요. ChatGPT에서 알려주는 롱아이언 잘 치는 방법입니다. 롱아이언을 잘 치려면 몇 가지 핵심 포인트를 연습해야 합니다. 롱아이언 3번, 4번, 5번 아이언은 샤프트가 길고 로프트가 낮아 컨트롤이 어렵지만 정확한 임팩트와 스윙 메커니즘을 익히면 훌륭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1. Address and setup. 볼 위치 공을 스탠스 중앙보다 약간 왼쪽 왼발 안쪽으로 둡니다. 체중 분배 5050 혹은 약간 왼쪽에 더 실어 안정성을 높입니다. 스탠스 롱아이언은 길이가 길기 때문에 약간 넓은 스탠스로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손 위치 공보다 살짝 앞에 위치하게 하여 자연스러운 샤프트 기울기를 만듭니다. 스윙 메커니즘. 스윙 아크를 크게. 롱아이언은 클럽이 길기 때문에 스윙 아크를 크게 만들어야 안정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다운블로우 살짝 찍어 치기. 롱아이언도 어느 정도는 다운블로우로 쳐야 스핀이 들어가면서 공이 뜨고 안정적인 비거리를 낼 수 있습니다. 손목 과도한 사용 금지. 손목을 너무 많이 사용하면 미스 샷이 발생하기 쉬우므로 몸통 회전으로 스윙해야 합니다. 3. 스윙 템포 and 리듬. 롱아이언은 너무 강하게 치려 하면 미스 샷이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부드러운 템포로 스윙하면서 클럽이 자연스럽게 릴리즈될 수 있도록 합니다. 4. 임팩트와 팔로우 스루. 깨끗한 임팩트 클럽 페이스가 정타로 맞아야 비거리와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팔로우 스루를 길게, 팔로우 스루를 너무 짧게 가져가면 미스 샷 확률이 높아집니다. 롱아이언은 자연스럽게 몸이 열리면서 클럽이 따라가는 느낌으로 쳐야 합니다. 5. 연습 방법. 7번 아이언부터 롱아이언으로 점진적으로 연습. 짧은 아이언으로 감을 익힌 후 롱아이언으로 넘어가야 적응이 쉽습니다. 티를 살짝 높여 연습. 롱아이언은 잘 맞추기 어려우므로 처음에는 공을 살짝 띄워 연습하면 스윙 메커니즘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프 스윙 연습. 처음부터 풀스윙보다는 하프 스윙으로 정타를 맞히는 연습을 한 후 풀스윙으로 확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로프트가 높은 클럽 하이브리드와 비교 연습. 롱아이언이 어렵다면 하이브리드 클럽과 비교하면서 어떤 클럽이 본인에게 더 적합한지도 체크해보세요. 마무리. 롱아이언을 잘 치려면 단순한 힘보다는 정확한 스윙 메커니즘과 부드러운 템포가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꾸준한 연습을 하면 탄탄한 아이언샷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필드에서도 롱아이언을 자신있게 칠 수 있도록 연습장에서 다양한 라이 잔디 상태에서 연습해보세요.